안녕하세요, 집하는 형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브랜드 이름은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 현장입니다. 총 5개 동으로 갑니다. 5개 동인데요. 4개 동이 아파트 동입니다. 하지만 4개 동 아파트 동은 이미 완판이 다 되어 있고요. 총 1개 동만 남아 있습니다. 오피스텔 1개 동 총 134호실입니다. 그 중에 50%가 계약이 됐다고 하니까요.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서 이사계 있는 분들, 서구 쪽에서 내 집 마련 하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비록 아쉽게도 3룸은 아닙니다. 2룸인데요. 단일 타입입니다. 54, 전용이 54 타입이고요. A, B 구조로 나눠져 있습니다. 분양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2억 후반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 고층 올라가도 3억 초반대면 괜찮다고 하십니다. 자, 계약금은 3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할 수 있고요. 입주는 이번 연도 24년도 11월이면 입주가 바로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단지 안에 있는 놀이터니까요. 자, 어린 자녀 있는 분들, 자, 역세권 석남역까지 도보 5분이면 충분했고요. 학세권까지 초중고가 도보 5분 10분 이내에 있었습니다. 약수터 산까지 숲세권까지 겸으로 더 있네요. 자, 오늘의 현장 빨리 내부 모습 이어가 보시죠. 네, 지금 전실 현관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왼쪽에 신발장이 무려 키 큰 장이 6칸이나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거울까지 대형 거울로 잘 넣어드렸습니다. 나가실 때 한번 옷맵시 한번 체크하는 건 좋을 것 같고요. 일가서 스위치 버튼, 가스 차단, 다 호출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자, 이 타입은 이면창 있는 타입이에요. A타입, B타입 중에 저는 B타입, 이면창 있는 구조를 설명을 도와드릴까 하는데요. 사이즈는 4450 나오는 대형 거실입니다. 천장에 LG 브랜드로 시스템 에어컨 잘 넣어드렸고요. 가전 다 거의 다 풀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면창이 나서 막힐 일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단지를 바라보고 있고요. 여기 창문 같은 경우는 도로를 보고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힐 일이 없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소파는 2인에서 3인 정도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TV 아트월 자리를 이쪽에 두시면 벽걸이로 딱 두시게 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자, 반대편 주방 보시면 이게 11자로 잘 해놨어요. 의자만 두시면 2인에서 많게는 3인까지도 될 것 같은 아일랜드 대형권 넣어드렸고요. 콘센트까지 이쪽에 공간 2구 잘 들어가 있고, 레인 선반 곳곳에 하부장, 상부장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세탁기도 LG 브랜드로 기본 옵션 잘 넣어드렸고요. 빌트인 냉장고까지도 이쪽에 넣어드렸습니다. 수납장도 괜찮고요. 자, 안방 한번 가보실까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입니다. 2700 나오는 안방이고요. 각 방의 개별온도 조절기와 에어컨도 안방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 너무나 좋고요. 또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팬트리 룸이 이쪽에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 깊숙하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옷 같은 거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 한번 가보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400 나오는 두 번째 방이에요. 방 사이즈 잘 빠져 있습니다. 어린 자녀 있는 방도 충분히 쓸 수 있지만 성인분도 충분히 쓸 수 있고요. 또는 이쪽 방을 넓은 드레스룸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용도실 한번 보시죠. 잔짐 같은 거 보관할 공간 충분하고요. 보일러실, 대형 환기창까지 크게 잘 들어가는 모습이네요. 자, 이쪽에는 지금 욕실입니다. 비데 옵션, 기본 옵션 잘 넣어드렸고요. 수건장부터 해서 욕조까지 시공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 있는 현장이었고요. 교통편은 인천 2호선 석남역 도보 5분 이내에 있는 역세권 현장 플러스 학세권, 초중고가 다 몰려있던 현장이었습니다. 숲세권까지 기대해볼만 하고요. 약수터도 집 앞에 코앞에 있고요. 자, 오늘의 현장은 인천 석남 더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이었습니다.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시면 상단에 연락처로 빠르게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2억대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